구들방을 만들면서 마지막에 구들을 다 놓고는 연돌을 만들고 최종적으로 굴뚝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. 그 굴뚝을 만들 때 지엘 위에, 그러니까 마당 위에는 굴뚝대가 올라가는 것이고, 마당 밑으로 그 땅 속으로는 냉습을 깔아앉추게 하는 굴뚝 개자리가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굴뚝 개자리가 만드는 데 있어서 벽돌로 싸도 좋고 돌과 흙으로 싸도 좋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이러한 그 도가지를 여기에 묻어 가지고 옆에 한 20cm 정도의 그 여유 공간을 두고 거기에다가 돌하고 시멘트 몰타를 이렇게 채워 넣는 것입니다. 채워 넣고는 굳기 전에 이 도가지를 뽑아버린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것입니다. 이것이 이제 굴뚝 개자리인데, 굴뚝 개자리에서 다시 밑에 물이 섬에 들어가게 이렇게 그 맨땅으로 두는 게 좋고, 또 여기에 냉습이 가득 차면은 굴뚝 개자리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 냉습을 다시 방개자리로 다른 마당으로는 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구들구조에서 아궁이가 가장 낮은 위치에 있으니까 그쪽으로 냉습은 가라앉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빼기 위해서는 방개자리로 자침관을 한 50mm 정도 파이프면 충분합니다. 그래 묻어 가지고 저 아궁 밖으로 이렇게 빼야 된다, 이렇게 그 설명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굴뚝 개자리는 이런 상황에서 여기다가 이제 다시 돌을 가지고 이렇게 축제해도 괜찮고, 이렇게 한 번 써먹고 그 위에다가 거꾸로 엎어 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기아장이나 돌로 굴뚝 개자리 밑에 위에, 그러니까 밑에도 개자리가 하나 있고, 요거는 물론 굴뚝 개자리가 되겠지만은 그 여유 있는 그런 벽을 싸기 위해서 형틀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도가지를 엎은 뒤에 밖에다가 이 기아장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사가지고 여기다가 나중에 연통을 꼽을 때는 그 도가지를 깨줘야 되는 것입니다. 밑에도 깨줘야 되고, 그래야만 공기 소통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완성시키는 굴뚝도 된다. 그래서 굴뚝이 높은 것도 좋지만은 높다고 불이 잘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. 그 굴뚝 밑에에 도달하는 그 기류가 따뜻하면은 굴뚝이 높으면은 그 가속을 받아 가지고 더 잘 배출이 되지만은, 만약에 아궁이 불을 떼 가지고 굴뚝의 밑에에 이렇게 도달하는 그 연기의 온도가 떠시지 않고 차다면은 굴뚝이 높은 곳은 오히려 그 배연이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불 때 가지고 굴뚝으로 연기가 잘 안 나온다든지 하는 것은 끝까지 그 말썽을 피우고 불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는 굴뚝을 굴뚝 개자리에서부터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